반패야 게임 접자 반패야 두번이나 지네 실력 키우고 게임 접자 반패야 팀만 잘 짜도 씨, 반패 따위는 상대가 안돼 누가 반패가 나보다 잘안돼 진짜 on, 눈썰미 그냥 나가 뒤져 그냥 나가 뒤져야 될 새끼들이야 그냥 자 앞에야 앞에 또 지겠네 이거 진짜 지면 얘 멘탈 나가겠다 이거까지 지면 on, 이제 멘탈 나간다 진짜 오늘 게임 안한다 이새끼가 이 새끼 이거. 아, 치면 멘탈 나간다 이거 하하 아, 아, 또 이겼다 또 이겼다 또 이겼어 멘탈 나갔다 밤페 멘탈 나갔다 이새끼 진짜 멘탈 나갔어 이새끼 나갔어, 나갔어 멘탈 나갔어 멘탈 진짜 많다. 멘탈 나갔다 이새끼 Nice pass! 반패 탈 나갔다. 앞으로 반패가 나보다 잘한다는 새끼. 내가 다 차낼 겁니다, 오케이? 이 게임 봐, 새끼야. 이 게임 보고 반패는 나한 판도 못 이겨. 야, 팀만 제대로 돼도. 이 새끼도 팀 짰거든요, 지금. 한 판도 못 이겨나. 힘만 내가 제대로 따도 한판을 나 못이겨 한판을 나패요 꺼지고 그냥 한판도 못이겨나 이정도의 정도, 이 구대기 실력이에요 오케이? 누가 나보다 잘한다 그랬냐? 진짜 이씨 접어야돼 그런애들 진짜 제발, 나보다, 내가, 반패보다, 씨발, 한, 이세급 미라는 걸 보자, 그냥, 제발. 내가, 적, 스포는 저, 저 끝에가 있어. 클라스가, 제발. 대기만요. 못 잡아. 막 버리고, 그냥 잡기만. 엉덩이랑. 할, 할수 아는 거 없어요, 저직히 야, 소리, 할줄 아는 거 없습니다. 네. 오케이 오케이. 오 어디가? 아 씨발 둘다 어디 가냐고. 아 씨. 뭐 오세요야? 개 같은 소리야. 나 포가 보고 있는데 지금. 여기서 뭐하냐고 진짜 아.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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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멘탈 세긴 하네. 데스이 근데 그 정도의 멘탈로 나한테 안 되지. 나가자. 귀찮지. 인박 잡지 마 그럼 인박 잡으면 절대 되는 거야 그냥 나한테. 가자. 잘 따라온다. 따라오니. 나한테 될까? 어? 그래. 와이드 오픈! 예, 나이스 패스! h nice p a s 에 That's it! t h 그냥 s it! That's 에 t That's it! That's it! t h a 야 s it! That's it! t h 오 t s it! t h 나이스 패안 a 수가 Wide open! Three pointer! I j 기 s t took off the turtle. I'm 가저 i n g to go to t l i 그냥 이거 뭐 하냐 이거. 가볍게 오, 이기겠다 그냥. 상대가 안 되는데 뭐지. 아 자기. 오, 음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와이드 <놀람> <오케이? 놀람> <놀람> 센 멘탈 나갔다. 저거... 상대 센 멘탈 나갔다. 진짜... 계속 레이어파니까 진짜... 국회 시간 4박자 늦게 뛰는 것이라냐? 와, 안빨려 기본... 이거 믿지? 지금... 아... 놀이소리! 좋아, 좋아, 좋아... 어때요? Okay. 꺾기만 할줄 알았지? 응 잡힐 때해 걱정하지 말고 잘하죠? 아이씨 내가 이 정도야 방패는 나한 번도 못 이겨 그냥 팀 차면 누가 이기냐 나못 이겨 절대로 뭐야 그거 아, 맞아. 아, 못 이겨, 절대로. 아, 야, 페 절대로 못 이깁니다, 반패는 날. 실력 치고, 와, 이 새끼야, 절대로 못 이겨나. 안 돼, 와도 안 돼. 절대 로안 돼, 그냥. Yeah, let's s t a r 아, s 리 방만, 이냥 이게. 뭐야, 이거. 나 끌다가 이, 나트제. 마무리한다, 기본 풀고 마무리한다. Yeah, 나 줘, 나 줘. 패스해! 패스하라고! 한번 더. Right oh, 아, 나 진짜. 씨. 같이 대준해, 진짜. Yeah, 쉽게 갈 거를 왜, 어떻게 어렵, 가냐 아직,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. 오른 분이 넣어 주세요. Nice yeah, let's start wide open. Yeah, nice pass. Okay, uh. the Come on, let's go. 아, 나 씨발 뭐 하냐? 자꾸 그걸 스틸 당해 씨발 이기는 건데, 그냥 빨리 패스 빨리 빨리 아리 빨리 빨리 빨 Yeah, baby, <laughs> 반패는 안돼 그냥 안돼이 새끼야 절대 안돼 잘했어 반패 안 되는 거 인정하고 그냥 접자 그냥 나한테 는 절대로 안돼 첫째가 들어갑니다 인증님 어서오세요 반패야 죽었다 깨어나도 넌 나한테 안돼 인정하고 접던가 연습하고 와라 아버 이 새끼야. 오케이. <laughs> 빡쳤어, 밤페. <범패. 웃음> 깝 주지 마라. <laughs> 아영구라고 이겼죠. 불가 큰일 날 뻔했. 응. 음. 음. 아이. 아이, 반패 지금 개털림 3연패, 나한테 3번 주고 멘탈 나갔음. 저번에 이케로도 2번 쳐지고, <laughs> 자, 어서 오세요. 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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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패요. 방금. 오케이. 개잘 맞추지. 호텐 내꺼 보세요. 빨리 와, 오기나 하세요. 일단, 럭키복 필수고, 포인트 몇백만 맞추고, 스팸카드 수백장, 트로피 몇천개 이상, 나한테 2,300개 쓰세요 그럼 내가 맞춰준. 개소리고요 근데 잘 뜨면 최소한 ss플러스 3개 이상 뜨면 더 쏴야죠 2개 이상 뜨면 나더 많이 써야지 음, 훈련 찍고 오세요 음 오케이 일단 이 300, 300개 정도 쏘면 좋지 2,300개 오케이